아마 이 담을 넘어오는 길고양이들이 수가 엄청 많이 늘었거나 임신한 놈들이 많이 들어오거나 그런 모양입니다. 일주일 사이에 오 킬로그램짜리 사료를 바닥냈습니다. 많이 오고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아마 늘었나 봐요. 정말 여기서 멀리 있는 길냥이가 왔거든요. 한 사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데에서 사는 길냥이가 엊그저께 창문에서 저와 인사를 나눴습니다. 소문 듣고 온 거죠. 이것도 한 두 시간 전에 준 사료인데 벌써 반씩 먹었네요. 맛집으로 소문난 건 분명합니다. 먹어 먹어.
시설 폐기를 요구했는지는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에이에프피 통신이 곧 출간될 언론인 밥 우드워드의 책 발췌본을 입수해서 트럼프 대통령이 당시 김 위원장에게 북핵 시설 다섯 곳의 폐기를 요구했다고 전했습니다.
많이 먹어.
한 곳만 폐기하는 건 도움이 안 되고 두 곳도 세 곳도 네 곳 폐기도 도움이 안 된다. 다섯 곳을 폐기.
먹어 먹어 먹어. 아가. <laughs> 또 올 겁니다. 아가, 아빠가 물 싹 갈아놨어. 깨끗하게. 어, 좀 이따가 닭고기 갖다 놓을게. 와서 먹어. 너무 오래간만이다. 왜 이렇게 이제 왔어? <laughs> 귀여라. 얘랑 어, 대장 길냥이랑 이놈은 안 도망가요. 예? 아저씨 먹어. 일단 이거 먹고 좀 이따 닭고기 식으면 갔다 올게. 아, 아빠 다리 아파. 아저씨 다리 아파. 가야 돼. 그만. 조용히 좀 해. 아빠 들어간다. 아저씨 들어간다.
문제 있어 십구 십일회 공연.
아가.
이 직원을 뽑아야만 했냐?
이천십 년 중국에서 이슈가 된 한 채용 공고.
맛있게 먹어라.
프로그래머 격려사를 채용합니다. 프로그래머 격려사.
닭을 한 마리 삶으면 아주
이 채용 공고를 올린 기업은요, 바로 중국 최대 전자상거래 업체인 A사입니다.
동네 파티네. 꼭꼭 씹어 먹어.
인성 문제 있어 십구 구 위 공개합니다. 아리아나 그란데 모모 스캔들.
먹어.
전 세계에 사랑받는 아티스트, 사랑스러운 팝의 요정 아리아나 그란데.
천천히 먹어. 괜찮아.
그란데 말입니다. 지금으로부터 오 년 전 아리아나 그란데의 이 스캔들이 터지면서 이 저녁의 분노로 이글이글 타올랐습니다.
저놈은 임신했어요.
이천십오 년 칠월 사일 한 언론 매체에서 아리아나 그란데와 그녀의 남자친구가 도넛 가게를 방문했을 때의 씨씨티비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배가 아주 불룩 튀어나왔어요. 저놈이 아가 여자친구였었는데.
열애설? 도넛 진열대 앞을 기웃거리던 아리아나 그란데와 남자친구의 충격적인 돌발 행동.
먹어, 괜찮아.
헐.
저놈도 안 도망가요.
직원의 옆을 살살 살핀 뒤에 진열대에 있는 도넛을 혀로 핥는 아리아나 그란데.
이게 밥을 계속 주다 보면은 길냥이들이 이제 아저씨한테 와요.
그리고 남자친구 역시 똑같은 만행을 저질렀고요. 재밌다며 웃어대는 것처럼 보였는데요.
그게 한 일 년 정도 걸려요.
그러더니 갑자기
내가 저놈들한테 신임을 얻는데.
라고 얘기한 그녀.
뭐 어처구니가 없네. 아니, 미국이 싫다는 건 또 무슨 말이에요?
꼭꼭 씹어 먹어.
이 두 사람의 만행은 고스란히 씨씨티비에 담겼고요. 이 영상이 공개되자 일명 도넛 스캔들로 불리며
지키기는 하는데 실질적으로 제가 뭐 만져볼 수는 없는.
아가!
내 거인 듯, 내 거 아닌, 내 거 같은.
아가 새끼다.
제가 워킹맘이다 보니까 살림하는데 애들한테 뭐 이런 데 많이 나가게 되더라고요.
아가 새끼. 길냥이랑 사이에서 태어난 놈.
월급이라는 거는 그 나에 대한 평가죠. 그 월급이 단순히 돈이 아니라 나의 가치를 측정하는 거니까 내 가치의 정도를 알 수 있는 거죠.
아가! 시컷 먹어라.